합창을 잘 만드는 여자 전효숙입니다. 오늘은 김동명 시, 김동진 작곡 내 마음. 다루기가 조금 난해하고 그렇지만 그 시가 갖고 있는 내용들이 너무 아름다워서, 그리고 들으시면은 아, 내 마음은 호수요, 내 마음 촛불이요, 이렇게 조금은 알 수 있는 곡입니다. 우리 한번 어떻게 진행이 되어 가는지 같이 나눠볼까 합니다.
내 마음은 호수요 그대 노저, 나는 그대의 흰 그림자를 안고 옷같이 그대의 배전에 부서지리다. 내 마음은 촛불이요 그대 저 문을 닫아주오. 나는 그대의 비단 옷자락에 떨며 고요히 최후의 한 방울도 남김없이 타오리라. 내 마음은 나그네여 그대 피리를 불어주오. 나는 달 아래 귀를 기울이며 호젓이 나의 밤을 새우리다.
예. 사연으로 이루어진 시, 사행사연으로 되어 있죠. 계속적으로 나오는 부분이 내 마음은 호수요, 또 내 마음은 촛불이요, 내 마음은 낙엽이요. 내 마음은 촛불, 이 첫 번째 나오는 행의 그 시귀는 노래에서도 같은 멜로디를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은 호수요 내 마음은 촛불이요
또 3년에
내 마음은 나그네요.
예, 계속해서 같은 멜로디로 같은 시의 형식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내 마음은 호수요, 내 마음은 촛불이요, 내 마음은 낙엽이요. 제일 마지막 사연에서 내 마음은 낙엽이요 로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에 화성은 같지만은 3도 위에 음을 올려서 미파솔 도가 아니고 미파솔 미로 올라갑니다. 그 부분이 조금 격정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중간에 간주 부분도 굉장히 아지타토 열정적으로 좀 격렬하게 그 클라이맥스를 향하여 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김동진 선생님은 지난번에도 우리 함께 노래 불렀지만 이현상 선생님의 가고파, 또 수선화, 김동명 씨 수선화, 뭐 김동진 선생님의 봄이 오면 산에 들에 진달래 피고, 김동완 선생님의 시죠. 예, 뭐 너무나 많은 곡들, 목련화, 우리 4월이 되면 또 목련화도 배워야 되겠죠. 예, 그 음악적인 구성에는 가곡 형식은 빌었지만은 가곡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드라마틱한, 그냥 순조롭게 가는 가곡이 아니고 중간에 변화가 많고 또 어떤 뭔가를 얘기해 주고자 하는 게 격정적으로 보여지는 곡들을 많이 쓰신 선생님이십니다. 우리 김동명 선생님의 시는 뭐 너무나 유명한 파초, 또 수선화, 강릉에 가면은 김동명 문학관도 있습니다. 예, 그런 그 1900년대 훌륭하신 선생님의 시와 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곡 자체가 워낙 고음의 음이지만은 우리 남성분들도 뭐 사랑을 고백할 때 내 마음은 호수요, 또 내 마음은 촛불이요, 내 마음은 뭐 낙엽이요, 이렇게 많이 합니다. 조금 전에 제가 1, 2, 3년까지 노래를 불러드렸습니다. 그리고 나면은 중간에 간주 부분이 굉장히 재촉하고 있죠.
예, 중간에 변화구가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8분음표, 16분음표 딴 따다 띠다단 따다 띠다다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어떤 얘기를 하고 싶어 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까요? 근데 이 마지막 사연에서 이 시인은 모든 것을 포기하는 듯한 느낌이 있죠. 내 마음은 낙엽이요. 이 부분에서 김동진 선생님도 음의 화성을 같은 1도지만은 3도 위의 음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내 마음은 낙엽이요 잠깐 그대의 뜰에 머무르게 하오. 이제 바람이 불면 나는 또 나그네 같이 외로이 그대를 떠나가리라.
예. 악상기호가 왈츠라고 쓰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왈츠, 우리 4분의 3박자의 춤곡이 대표적인 tempo di valse에 쓰였는데, 근데 이 노래의 흐름상은 피아노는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궁짝짝 왈츠의 기본 템포인데요. 오른손의 멜로디는 오히려 4분의 3박자가 헤미올렌 되어 있는 것처럼 두 개씩 나누어진 두 마디가 하나 둘 세 개로 나뉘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내 마음은 호수요 호수요
이렇게 강조가 되고 또
내 마음은 촛불이요.
계속 노래를 부르다 보면은 그런 리듬의 왼손은 계속 궁짝짝 궁짝짝 이렇게 가는데요. 오른손은 왼손의 왈츠의 리듬에 아랑곳하지 않고 그 시어를 뱉어내고 있습니다.
내 마음은 촛불이요.
이렇게 굉장히 호수요, 촛불이요, 낙엽이요를 액센트를 주고 강조합니다. 세디단음표의 첫 박자를 여러분께서는 조금 테누토, 조금 긴 듯하게 조금 강조해 주시면 이 시가 갖고 있는 시어의 느낌도 살리고 음악도 좀 더 다이나믹하게 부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음을 낮춰서 부르다 보니까 여성이 부르기에는 조금 낮고요. 또 그냥 함께 부르기에는 좀 편안하죠. 근데 남성이 부르기는 또 좋고, 어떻게 보면은 창문을 열어다오 세레나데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창문을 활짝 열고 내 마음을 전하는
내 마음은 호수요.
그대 노, 내 마음속에 들어와서 노를 저어주세요. 또 두 번째는 내 마음은 촛불이요 그대 저 문을 닫아주오. 나는 그대의 비단 옷자락에 떨며 고요히 최후의 한 방울도 남김없이 타오리다. 예, 시가 대단하죠. 어떻게 어떻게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이 느낌이 강렬합니다. 우리 한번 까다로운 부분이 제 마지막 사연에 내 마음은 낙엽이요 잠깐 그대의 뜰에 머무르게 하오. 왼손과 피아노의 반주는 그럴듯하게 들리죠. 뭐 베토벤 소나타 같은 빰빰빰빰 진행이 나가고요. 가곡의 반주로 여기기에는 굉장히 강렬합니다. 성량이 보통 풍부하지 않으면 <laughs> 이 반주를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바람이 부는 것처럼
이제 바람이 불면 나는 또 나그네 같이 외로이 그대를.
여기에서 멈춥니다. 아첼란도. 이제 바람이 불면 나는 또 나그네 같이 외로이 그대를 따라가리라가 아니고 떠나가리다입니다. 그냥 너무 사랑해서 놓아주리라? 아니면은 내 자신이 그냥 포기하는 건가? 우리가 많은 생각을 할 수 있죠. 예, 이 시가 갖고 있는 내 마음은 낙엽이요 잠깐 그대의 뜰에 머무르게 하오. 이 부분에서 음악적으로 또 소리내는 발성적으로
내 마음은
많이 고음으로 점핑하고 있습니다. 그때
내 마음은 낙엽이여.
여러분께서 내 마음은 가사도 음, 은 이렇게 둘 다 닫힌 모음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소리를 내실 때 내 마음은 좀 더 구강을 열어주시고 목젖 뒤를 열어주셔야지 이 고음을 잡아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랫배 힘을 쫙 주시고 저랑 같이 한번
내 마음 낙엽이여 잠깐 그대의 뜰에 머무르게 하오. 이제 바람이 불면 나는 또 나그네 같이 외로이 그대를
아주 조용히
떠나가리다.
김동진 선생님을 좋아하지 않을래 않을 수 없습니다. 격정적으로 왼손의 반주가 이렇게 나가다가 그대를 그 다음에 떠나가리다에서는 아카펠라 무반주가 나옵니다. 그냥 내 마음 내 소리를 그냥 아주 실려 보내시면 되겠죠. 피아노로 가지만 여러분께서 갖고 있는 긴장, 텐션은 그대로 받쳐주셔야지 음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칫 잘못하면은 앞부분에서 너무 강렬했으니까
그대를
힘을 빼버리면 떠나 이렇게 하면 좀 듣기가 힘이 빠진 거죠. 힘이 없는 사람처럼 들리잖아요. 그래서
그대를
이 긴장감 그대로
떠나가리다.
네. 도시라로 내려오는데요. 그렇지만 여러분께서는 하행할 때 오히려 앞으로 나아간다고 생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음이 내려온다고 생각하면 피치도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리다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가리다
앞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은 조금 더 소리 내기가 편하고 음이 피치가 떨어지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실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좁은 길을 아니면 똑바른 길을 흔들리지 않고 그대로 나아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사연에서 거기에 박자가 조금 까다롭죠. 우리 거기에 보면은
이제 바람이 불면 나는 또 나그네 같이,
1, 2, 그죠?
나그네 같이.
이런 부분을 아주 깨끗하게 기약적으로 불러주셔야 됩니다. 그냥 두리뭉실 가지 마시고요. 요 두 부분을 여러분께서 특별히 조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제 바람이 불면 나는 또 나그네 같이,
그 다음
외로이 그대를.
뒷부분은 크게 리듬의 변화는 없습니다. 이런 부분을 여러분께서 잘 불러주시면은 이 곡도 마스터할 수 있지 싶습니다. 어려운 곡, 모든 뭐 가곡이 어렵고 또 모든 노래가 쉬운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좀 서열을 매긴다면은 김동진 선생님의 곡들은 대체로 그 리듬의 변화도 많고 박자의 변화도 있고 또 음의 폭이 저음에서 고음으로 왔다가 폭이 굉장히 다양하고 멀어서 부르시기가 조금은 까다롭습니다. 거기 이연이 우리 시가 내 마음은 촛불이요 그대 저 문을 닫아주오. 그 다음 부분의 음정을 조심해 주세요.
나는 그대의 비단 옷자락에 떨며,
그죠?
옷자락에 떨며 고요히 최후의 한 방울도 남김없이 타오리다.
너무 멋있죠?
내 마음은 호수요, 그대 노저, 그대 저 오오오, 그대 저 오오오오. 원시는 그대 저 오오인데요. 우리 노래를 부르면서 그대 노오 저 오오로 바뀌는 부분도 몇 악보에는 있습니다. 뭐 호수니까 당연히 노를 젓는 거겠죠. 나는 그대 흰 그림자를 안고 옷같이 그대의 배전에 부서지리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한번 가볼까요? 예.
내 마음은 호수요 그대 노저, 나는 그대의 흰 그림자를 안고 옷같이 그대의 배천에 부서지리다. 내 마음은 촛불이요 그대 저 문을 닫아주오. 나는 그대의 비단 옷자락에 떨며 그의 최후의 한 방울도 남김없이 타오리다. 내 마음은 나그네요 그대 피리를 불어주오. 나는 달 아래 귀를 기울이며 오젓이 나의 밤을 세우리다. 내 마음은 낙엽이여 잠깐 그대의 뜰에 머무르게 하오.
이제 바람이 불면 나는 또 나그네 같이 외로이 그대를 떠나가리다.
외로이 그대를 떠나가야만 하는 가난한 영혼의 많은 분들에게 이 노래와 함께 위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합창을 잘 만드는 여자 전효숙입니다. 감사합니다.